어때? 여기 느낌 다 완전 다르지?
응. 너무 너무 다른데?
오늘은 그럼 머리 어떻게 할까?
오늘? 글쎄, 아 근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 그냥 엄마가 이렇게 올리고 다니니까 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올리고 여기 앞머리 살짝 내리고 다니니까 엄마 엄청 좋아하더라고.
머리를? 아, 그래?
어,
그럼 기존이랑 똑같이 할까?
응, 그래.
알겠어.
만약에 뭐 하고 싶은 게 생기면 내가 찾아봐서 들고 올게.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신다니 너무 참 다행이야.
아, 엄마가 진짜 딱 들어가니까 표정이 달라진다니까. 그 딱 이발하는 날.
역시 이모 맞춤 머리. 널 너무 <laughs> 동봉이 맞춤 머리가 아니라 엄마, 아, 이모 맞춤 머리?
그러니까 엄마 맞춤 머리라니까. 아 근데 주변에서도 다 괜찮다 했어.
아, 그래?
아, 주변에서도 이제 내리지 말라 해가지고 어, 그렇게까지 좋았나 싶었지.
빨리 홍보해.
난 열심히 해주고 있어. 나 우리 주이스 체육관에도 홍보해놨는데.
아, 그래?
<laughs> 이제 정자로 왔으니까 심심, 아니, 시간 되시면 한 번씩 가보세요.
대신 동봉이 지인이라고 말을 해야지 내가 좀 뭘 해주지.
어, 내가 그래서 이제 가면 이제 제 지인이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했지. 조금 넘었나 이거? 비잖아. 나랑 누나 보고 나가라는 거야? 아, 알바 지금 하는 거야 세세.
이제 샴푸하고 나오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처음에 모양 잡기가 어렵잖아.
응,
드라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잖아.
응, 응,
그럴 때는 이렇게 모양을 한번 싹 잡아봐. 잡아보고 이 상태에서 요 정도 느낌 괜찮다 하면은 타월을 최대한 많이 해준 다음에 뭐 물기 살짝 있는 정도면은 두피 쪽에는 확실하게 좀 털어주고 해놓고서 이렇게 모양 잡아놨는데 괜찮다 싶으면 이 상태에서 바로 스프레이 뿌려줘도 괜찮고, 아닐 때는 이제 이렇게 두 개를 나눠놨잖아.
응, 응,
반 나눠져 있잖아, 가르마로.
응, 응,
여기부터 하나를 말리는 거야. 일단 옆에는 위에서 아래로 다운펌 했으니까 위에서 아래로 하고, 여기 위에는 이렇게 뒤쪽으로 넘어가게 해주고, 여기도 위에서 아래로. 이제 여기 위에 같은 경우에도 머리를 이렇게 잡아놨잖아.
어,
그러니까 머리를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음,
근데 원래 좀 곱슬기가 있어가지고 너무 바짝 드라이 해버리면은 곱슬기가 올라와가지고서 조금 부해지거든?
응,
그래서 최대한 두피 쪽만 좀 살짝 말려주고 약간 수분감 있게 냅둬야지 조금 더 슬림하게 할 수 있어.
아, 난 부한 게 너무 싫어가지고 맨날 그냥 빡 눌렀거든, 그냥. 그게 아니구나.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만약에 앞머리 쪽을 뭐 지금 정도가 괜찮으면 여기서 이쪽 부분만 살짝만 더 볼륨 넣어줘도 괜찮고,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노즐을, 드라이기 노즐을 세워가지고 이 필요한 부분에다가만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응, 음, 음, 위로 올리는 거구나.
응, 그래야 볼륨이 잘 앞머리 쪽에.
그치?
음, 어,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자꾸 뒤쪽으로 너무 가버리잖아. 자꾸 이쪽으로만 드라이를 해버리니까.
응,
그럴 때는 여기 살짝 눌러준 다음에 여기다가 살짝 열주고 식혀주고 해주면 이렇게 딱 잡히거든. 근데 원래 좀 곱슬기가 딱 이쁘게 있어가지고 이 정도만 해줘도 뭐
응,
제품 바를 때는 항상 뒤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앞쪽으로 전체적으로 싹 발라주고
그래서, 응,
해주고, 이제 손 조금 남았잖아.
응,
조금 남은 걸로 앞머리 잡아도 되거든.
음,
여기를 아까 드라이 했던 순서대로 그냥 여기를 이렇게 뒤쪽으로 넘겨줘. 뒤쪽으로 쭉 살짝 이렇게 해줘.
음, 그러네.
그래서 이렇게 딱 모양 잡히잖아. 그리고 여기도 앞머리 볼륨 살렸지 아까 전에.
응,
똑같이 앞머리 볼륨 살짝 살려줘. 그 다음에 한번 눌러줬지.
응,
한번 눌러줘.
음. 아, 그럼 딱 살아나는구나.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앞머리가 완전 뒤로 젖혀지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조금 앞쪽으로 볼륨이 이렇게 잡혀야 되거든.
응. 가끔 이제 바람 맞아서 뒤로 확 넘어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맞아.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보여?
응,
옆에.
응,
여기서 이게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되면 너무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도 되게 뒤로 젖혀져 있잖아.
어,
근데 이게 앞쪽으로 가줘야 돼. 앞쪽으로 가줘야지 옆에서 봤을 때도 볼륨이 딱 있어 보이거든.
음,
근데 이게 너무 뒤로 젖혀지면은 옆에서 봤을 때도 되게 볼륨이 없어 보여. 그거는 뭐 정면에서 봤을 때도 뒤로 젖혀지면은 너무 입체적인 느낌보다 너무 평면적인 느낌이 많이 나서 이제 앞쪽으로 조금 빼줘야지 정면에서 봤을 때도 여기가 그림자가 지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입체적인 걸 봤을 때 햇빛을 때려버리면 그림자가 지듯이 여기도 햇빛을 딱 때려 받았을 때 이쪽에 그림자가 지면서 이렇게 입체감이 더 있어 보이거든.
응, 음,
그냥 손머리 닦고 마무리해줄게.
응,
네, 끝났습니다. 사진 촬영하러 가시죠.
예.